안녕하세요. 행복한 기다림 미희TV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 시험관아기 시술을 하면 여성의 폐경이 당겨질까에 대해 왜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도대체 진짜 그런 것인지 사실 기준으로 정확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온라인과 SNS상에서 난자를 많이 채취하면 폐경이 빨리 온다는 걱정이 자주 제기됩니다. 하지만 실제 과학적 데이터는 이를 뒷받침하지 않습니다. 차분히 연구 근거를 함께 보시죠. 시험관아기 시술 자체가 폐경을 앞당기지 않습니다. 오히려 폐경이 빨리 오는 경우는 기저에 난소 고갈 상태가 있는 환자들이고 시술이 원인이 아닙니다. 그럼 설명드리겠습니다. 2003년 네덜란드 오메가 프로젝트를 살펴보면 첫 번째 시험관아기 시술에서 3개 이하 난자를 회수한 저반응군 여성은 정상 반응군보다 조기 폐경 또는 폐경 전이로 진입할 위험이 약 3배 높았습니다. 즉 난소 예비력이 원래 낮았던 사람들이 조기 폐경에 더 취약했던 것이지 시험관아기 시술 자체가 폐경을 촉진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2024년도부터 25년까지 있었던 연구들을 정리한 최근 리뷰 및 사례들을 살펴봐도 시험관아기 시술 후 폐경이 빨리 왔다 생각하는 경우는 대부분 난소 예비력이 원래 낮았던 경우입니다. 즉 시험관아기 시술의 난자 자극 과정 자체는 이미 폐기될 예정이었던 성장 난포를 활성화시키는 과정이며 잔여 난소 예비력 소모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2025년 미국의 온라인 의학 저널이자 환자 대상 건강정보 제공하는 플랫폼인 헬스라인에서 AMH, 즉 난소 예비력 지표라고 하고 우리가 흔히 난소 나이 검사라고 하는 혈액검사에 대한 데이터를 종합한 분석에 따르면 자연적인 노화 과정에서 AMH 수치는 점진적으로 감소하고 대부분의 여성은 45에서 55세 사이에 자연 폐경을 맞으며 시험관아기 시술이 AMH 감소 속도나 폐경 연령에 유의미한 영향을 준다는 근거는 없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난소 예비력은 유전, 나이, 상태에 따라서 선천적 차이가 있습니다. 출발점이 낮은 여성은 시험관아기 시술이 없어도 조기 폐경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험관아기 시술의 난자 자극은 통상적으로 한 주기에서 난포 8개에서 20개 정도를 뽑아내지만 이는 원래 생리 주기마다 수십 개에서 수백 개까지 함께 자라다가 하나의 우성 난포를 제외하고는 모두 퇴축되어 사라질 운명이었던 난포들로 난자 채취를 통해 이러한 잉여 난자를 밖으로 빼내는 것은 난소 예비력을 소모하는 것이 아니라 원래라면 소실된 난자를 오히려 살려내는 레스큐 과정으로 이해해야 하며 난소 전체 예비력 감소와는 무관합니다.
난임 치료 전 반드시 AMH 및 AFC 검사, 즉 난소 나이 검사와 초음파상 동난포 개수 세기를 통해서 현재 난소 예비력 상태를 평가하는 건 기본입니다. 물론 괜찮게 보여도 과배란 유도를 했을 때 난소 반응이 낮다면 저반응 그룹으로서 조기 폐경 위험이 있습니다. 시험관아기 시술이 폐경을 앞당긴다는 오해는 이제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히려 적절한 시기에 시험관아기 시술을 시도하는 것이 임신 가능성과 건강에 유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술 후 증상에 민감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일부 환자분들은 시술 중 호르몬 변화로 안면 홍조나 수면장애 같은 폐경 느낌의 증상을 경험할 수 있으나 이는 일시적인 부작용일 뿐 조기 폐경과는 다릅니다. 자, 지금 나오고 있는 표를 보시면 제가 지금까지 한 말 정리 요약했으니 참고하시고요. 시험관아기 시술하면서 이런저런 SNS나 유튜브 채널 돌아다니다 보면 별 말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는 혹세무민해서 돈이나 벌려고 말도 안 되는 제품들을 팔아먹는 사람들도 있고, 자극적으로 조회수 올리려고 썸네일 제목에 의학적으로 전혀 근거 없는 이야기들을 써서 사람들을 불안하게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이런 종류의 내용이나 영상들이 있으면 팩트체크해서 꼭 알려드리려고 노력해 볼 계획이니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